됐다.
머리 머리.
됐다, 됐다, 됐다. 왜 버스 어떻게 타? 에, 또 버스, 버스. 야가다, 야가다. お願いします, 야가다. 이거 야가다 버스, 야가다 버스.
야가다 버스 여기 있습니다.
야니, 야니, 야가다 버스. 여기 주황색, 주황색. 아, 윤성상.
게임.
おはよう, 윤성상.
아닙니다.
おはよう.はじめまして, 윤성상.
아니 어제 머리
에? 어제? 어제? 여기 혹시 저기 서버장, 서버장 못 봤어요?
여기는 어?
서버장이 그 건설의 듀오 매칭해준다고 해서 왔는디.
아 시방 그 매칭 나당했는데 <laughs> 당신을 아,
아이씨, 아, 뭐야. <laughs> 에? 어제 기억 안 난다 です.
하루 만에 저기 사람이 달라져서.
어제, 어제 기억 안 난다 です. 어, 야가다 있고, 야가다! 비켜, 비켜! 꺼져, 꺼져, 비켜, 오케이. 大丈夫ですか 기사님? 아, 아, 아! <laughs> 잠깐, 기사, 기사님! 大丈夫? 에? 안 들린다 です. 나 혼자 얘기하냐 ですか? 에? 나니? 아, 나 근데 아까 윤성님 마이크도 찢어지긴 했어. 혹시 나만 서버 튕김? 다른 분들 하고 있어요? 왜 나만, 나만 튕겼냐? 아, 다 터졌어? 나 어디 떨어진 거야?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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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버스, 버스. 아, 아, 윤성상!
<laughs> はい
아, 윤성상! 저, 저기, 저기, 버스, 버스!
こっちで、あ、オッケーオ ッケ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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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버스!
一緒に行きましょ
윤성상!
う。はーい。
何が好き?
チョコビットよりも、あ、なった。
아, うまいうまいうまいすごい、すごい。
はいはい、完全ベルトチャックしてください。
あ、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あ、オッケーです、オッケーです。
はい、行きましょう。
아, 운전, 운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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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성상! 안전, 안전. 아, 아, 안전, 안전. お願い。
아, 待って待って待って待って。
아, 아, はいはいはい。
オッケーオッケー。
아, 지도, 지도. 윤성상 그거 아십니까? 지도, 지도 일본어로 치즈라고 합니다. 치즈, 치즈!
はい、あ、チーズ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チーズ皆さん、チーズお願いします。チーズ
아니 그러면 저 코프상은 돈 모으면 뭐 할 거예요?
私、アパート、あ、アパートマントサンタです。
아니 이거 그 어? 두 명을 더 구해야겠어 나중에. 어? 이 두 명은
えっと、근데 윤성상 멀어지면 소리가 안 들린다 です. 소리가 작아진다 です. 멀어지면 내 옆에 있으라는. <laughs>
<laughs> 그, 꺼져. 그, 벽 부숴버리기 전에. <laughs>
에? 에, 진심 나왔다 です. 진심. 진심 나왔다 です.
일을 내가 왜 다 해야 되는데.
아, 나도 하고 있다 です.
그, 그, 나 일하는 데서 나와줄래? 자꾸 설레는 그, 어? <laughs> 저거 되는데? <laughs>
에, 카메다! ドキドキ! 에, 윤성상 ドキドキ! 私 신혼집 마련한다 です. 어?
나 갑자기 그런 생각 없는데 어떡하지?
에, 아, 나, 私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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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혹시 지금 야가다 하려고 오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가다 차은우 김윤성입니다.
에, 야가다, 이, 야가다 코프 です.
다들 저의 팀원이 되시겠습니까?
아, <laughs> 에이, 반장은 근데 私が한다 です.
나 한번 믿어줘. 내가, 내가 잘할게.
아.
야차롤로 하시죠, 그러면.
저 야가다 차은우 김윤성은 싸움 좋아하지 않아요.
아.
전생에 야차를 개 못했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어, 아, 에! 에, なんでなんでなんで 우리 은우 때리지 말라해요.
같이 일해요. 우리 어차피
예.
응.
어 여기 특별시가 열린 지 하루니까
같이 하죠.
어,
좀
응, 응.
같이 하는 게 좋아요, 이게.
공평하게 다 같이 돈 버는 게 좋으니까.
예.
네, 같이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짝 멀다 です.
이거 해보셨어요?
아, 쉽다, 쉽다, 쉽다 です.
저랑 코프상은 이것만 해왔어요.
아, 어제 이거
<laughs>
어제, 어제도, 그럼 뭐 우리가 이 건설업계 넘버 원이네?
하셨구나.
넘버원. 응.
넘버원.
경력직, 경력직.
저기 디나야,
아, 어, 빠르다. 확실히 네 명 하니까 훨씬 빠르다.
야, 이 야가다 장인들이 모이니까 진짜 작업이 빠르네.
어. 아니, 버거상도 일 잘하고, 도종상도 일 잘한다.
용접하고 파이프 다 끝냈습니다.
오, good, good!
와, 돈 벌어서 뭐 하시려고 그렇게 열심히 일하세요?
나 아파트 사고 싶다 です, 아파트.
아, 아파트.
아파트 사가지고 젊은 남자들 납치하고 싶다 です.
진짜 위험한 누나잖아, 이 누나.
<laughs> 그 버거상도 대상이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です.
와, 이 누나 지금 나중에 함부로 놀러 가면 안 되겠다. 잡히겠다, 이거.
빨간 머리.
안녕하세요.
아유, 뭐야. 뭐 야가다, 야시셔?
그, 코프, 코프야.
야가다 코프.
주하자 씨는
はい.
예.
혼자신가 봐. 말동무 좀 해드려.
아, 싱글.
<clears throat> 뭐요?
싱글상, 싱글. 남자친구 없는 싱글.
뭐요? 아니, 이어편 내가 이게 시비를 거네?
아, 코프 누나는 뭐
싱글.
<laughs> 야, 니도 남자친구 없잖아,
남자친구 있는 것처럼 얘기하네요.
아,
임마.
그러니까.
김버거가 내 남자친구. 나한테 프로포즈했다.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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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데이트 폭력이야!
아, 나한테 결혼하자
어.
아, 데이트 폭력 no no.
했잖아.
진짜 비슷하게 생긴 놈들끼리.
으, 으!
오! 사일공구애들이야, 이거. 야, 이거 씨.
아니, 아니.
야, 우리가 조스러 보여?
아, 저 히치하이킹 한 번만.
동네 사람들이네, 이거.
뭐야, 이 거렁뱅이들은.
아, 저기 짐짝에 좀 실어줄 수 이씨 오씨 오씨까?
아, 제발 한 번만 태워주십시오, 제발.
예, 갑시다, 갑시다.
아, 개 같은 거 뛰어다닌 지 삼십 분이 되는데.
갑시다, 갑시다. 아, 그 위에 타세요, 위에 타세요.
예?
저도 태워주십시오, 저도, 저도 제발.
예, 제가 제가 안전운전
하고 찬찬히 가야 돼요.
위에 타세요, 위에 타세요.
해볼게요.
아, 저도 태워주십시오.
예.
예.
출발하면 되죠?
출발!
어, 사, 산
기다려요.
최고봉상.
사람들은 살아야지.
그 사람들은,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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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짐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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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다.
어, 예.
에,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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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건 줘, 줄 건 줘.
아, 그래, 갑시다. 그냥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그냥 합시다.
아, 줄 건 줘. 줄.
경찰 간발해!
고생 많으십니다.
김코크살살 기인상 간발해!
파이팅! 야가다 차은우 김윤성입니다. 공무원 생활은 좀 어떤가요? 저 공무원에 좀 관심이 있어서요.
오, 그래요?
그러면은 제가 한번 청장님한테 혹시 추가 면접이 있는지 적극적으로 물어보고.
아니요, 세, 생활이 어떤지 여쭤봤어요.
아, 그러면 윤성 씨, 아, 경찰료
아,
일단 가보겠습니다.
좋죠.
에, 스고링그.
아, 근데 언제까지 진짜 이렇게 살 순 없는데. 결국 이렇게 네 명도 평생 같이 있을 순 없잖아요. 경찰, 경,
나중에 제가 햄버거 가게 오픈하면은 놀러 오세요. 제가 서비스로 라지 세트로 업그레이드
아, 아, 아.
경, 경찰분들, 경찰분들!
해드릴게요.
저희가 그 아주 검거 잘할 수 있는 꿀팁 장소 알고 있거든요. 건설 현장 근처에 있으시면은 그
오.
아, 예.
사람들이 아주 신호를 안 지킵니다.
저희가 질서 지키러 갈게요.
저희는 좀 눈 감아 주세요.
에? 저 사람 인도. 아, 이.
저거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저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경찰 앞에 있는데 인도로. 에? 미쳤다 です.
아니, 경찰이 할 일이 없어 보여가지고 만들어 주고 싶었나 보다. 네.
어, 이미 들어와 있는 판정이라서 아, 지금 작업 완료해야 된대요.
아, 이거.
아, 공갈이 아니라 저 그냥 저도 제 갈 길 가고 있는데.
어, 이미 블랙박스 다 나왔는데 무슨 입장을 드릴 필요 있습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이제 류명환 씨를 부르면서 이제 이렇게 막 걸어가고 있었거든요. 제가 치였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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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세한 내용은 경찰서 와가지고 출석해서 얘기해주세요.
얘들아, 나 갔다 온다.
아하.
그러면은
이거 저 그러면은 한번 본가 갔다 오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 저 도종, 도종상 체포되는 데수.
내가 이겼다.
에? 도종상 에, 버려. <laughs> 도종상 버려. 도종상 체포됐다 です. 아까 끌려갔다 です.
에?
아, 아, 뭐 빼고 잠깐 하고 나중에 픽업하러 가면 되죠.
응.
좋아요.
아, 저기 저 언니.
はい, はい.
아, 이 日本人ですか?
아, 한국 그 사람.
한국 그 사람? 근데 왜 말씨가 일본말을 하지?
응, 하.
아, 날아 버렸어요.
어, 아빠. 어.
아, 이 왠지 외놈 새끼 아니랄까봐 여기 붙었다가 저기 붙었다가 그냥
한국 그 사람, 한국 그 사람. 어. 외놈 아니고 한국 그 사람인데.
차키를 훔쳐간 것 같아.
나니?
어이, 외놈 자식!
왜?
우리 私たち가 차키를 잃어버렸다 です. 혹시 봤냐 ですか?
나 일하고 있어서 모른다 됐어. 나 아까 저기 있었잖아. 나 모른다 됐어.
아, 잘못됐네요.
어, 이 사람 계속 저기서 일하고 있었는데.
이거 어떻게 차가 사라지는 거야?
왜 놈의 자식이라니. 한국 그 사람인데. しまい.
갈까요?
아, 여기래.
응, はい, しまい.
그 차량 태워드릴 테니까 같이 가서.
그래도 되, 되긴 하지.
내가 가서 작업 종료를 한번 눌러보고 올게.
예.
네네네네.
다미야.
그, 그게 마음 편할 것 같아요.
어.
그, 뭐, 기다리고도 계세요.
그럼 지금까지 야가다 차은우 김윤성이었습니다.
예.
아, 이게 오히려 저기 좋은 선택일 수 있어. 왜냐면 내가 팔십오 대 오 대 오 대 오로 저기 저 양반들을 고용해와가지고
에?
와, 진짜 양아치네.
<laughs> 가서 작업 종료하고 나 혼자 입을 싹 닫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
싹 닫고 저희 파티 합류, 저희 파티 합류하실래요?
와, 이 아저씨 그렇게 안 봤는데 아주 그냥 심성이 썩었구만, 썩었어.
아, 바, 바로 합류하겠어. 저기 앞에 언니.
하.
名前は何ですか?
나 코프, 야가다 코프.
아, 야가다 코프상.
はい.
아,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よろしく. 근데 나 외놈 새끼 아니고 한국 사람.
어. 아, 오케이. 韓国人, 日本人ない.
응, 응. 한국 사람.
오케이. 아까는 몰라와서 외놈 새끼라 그래갖고 미안하다 で す.
아, 나쁜 말, ダメ. 나쁜 말, 나쁜 말.
오케이. すみませ ん.
응, 나쁜 말 ダメ.
すみません.
はい.
아, 일본어를 잘하시네. 잠깐만.
아이, 그럼 저기 우리 할망구가 일본에서 넘어왔어. 저기 강점기 때 여기 와가지고 터를 잡았어. 그 저기 코프상 조상들이 그 힘이 셌다 です.
나쁜 사람. 아니, 나 한국 사람. 아니, 나 한국 사람이라니까. <laughs>
파이프를 빨리 먼저.
오케이, 빠이프.
오케이. 그러면 남아있던 작업이 나는 벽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버거요, 용접해주세요.
예?
아이, 근데 현장에서 좀 굴렀나봐.
우리 계속 합을 맞추고 있었다 です.
제가 구 년 차라서요.
합을 맞췄다고?
はい.
음, 이해 완료.
음. 에, 벌써 칠십, 칠십 퍼센트!
아, 私가 저 건설 좀 많이 해봤다 です.
에, 합격. し まいしまいしまい.
아, 키가 저한테 있어서.
しまいです.
아, 아이고, 예, 예. 네.
좀 저것도 반납해야 되는 거 아니야? 버리고
아, 안
응, 응,
가는 건가?
합니다. 저거는 딱히 반납을 안 해도, 어.
아, 어어.
응. 에.
아, 이 양반들 야로를 제대로 배웠네. 아이씨, 사무실 옮기길 잘했네. 여기 야로란 야로는 다 부리는 인부들도 있고.
노하우, 노하우.
에이, 뭐 이런 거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니고.
야가다가 점점 늘어나는 것 같다 です.
야가다 차은우 김윤성이 있다고 사람들이 또 몰렸나?
<laughs> 데뷔 언제 하냐 です. 야가다 차, 차은우상.
아, 회사, 회사 있어?
찾아봐야죠.
아니, 내 꿈은 말이야. 여기서 노래방을 만드는 거야.
음,
에.
노래방이요?
노래방.
어, 여성 전용 노래방.
오.
어?
의도가 음흉하다 です.
잠깐만. 야가다 아이돌 차은우.
야가다 아이돌. <laughs> 아니, 잘못 말하셨어요. 야가다 차은우 김윤성입니다.
야가, 야가다 아이돌.
어, 야가다, 야가다, 야가다 차윤성. 너, 내, 뭐 어쨌든 임마, 너 내, 내 동료가 돼야 되겠다.
야가다 차은우 김윤성입니다. 아, <laughs> 저, 나, 나 진짜.
어, 원펀치 같다고?
어, 진짜 죽었다 です.
죽었잖여! 채씨, 이 사람 죽었잖여! 어떡할게요, 이거.
아야, 하이, 샤발, 일 한 번 하고 마이너스 십오만 원이네.
고봉형님,
병원, 병원, 병원.
아이, 개 같은 거. 이따 줄게.
야가다 차은우 김윤성입니다.
지림은 야차네요.
그 디테일을 알아보셨군요, 버거 형님.
야가다 차은우상.
나도 일본 이름 있는데. 모모노기 카나.
아, 나도 안다 です.
私를 어떻게 하냐 です?
<laughs> 아, 나 그 사람 엄청 유명해, 유명해.
음.
그 용가같이, 용가같이. 아, 근데 여자 이름은 ですね?
나 여자다 です.
에?
초이나 남아이다.
고봉형, 고봉 형님.
내 자리다 です.
네.
내리겠다 です.
<laughs>
다시 타겠다 です. 안녕하세요, 최고봉입니다.
봉형님, 일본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아!
어, 일, 와, 私の 일본 이름이 이와 です.
내려.
괜찮은데요?
괜찮다는데요?
<laughs> 너무 덥다 です.
옷을 벗어요. 음, 음.
그것은 <laughs> 버거상.
아니야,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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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버거 형님, 방금
아,
아니야, 아니야.
성희롱 하신 거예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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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버거쿤 다음에 집들이 초대하겠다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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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집 사서 꼭 버거, 버거쿤을 내가 초대하겠다는.
저는 두 분이 꼭 결혼했으면 좋겠어요.
축가 준비하겠다 です.
오케이.
축가는 버거 형님이 뭔가 백십오만 킬로.
아, 갑자기 머리가, 아,
으, 머리가.
어?
으, 머리가.
아, 머리가.
아니 근데 이렇게 돈 벌어도 기술 한번 들어가면은 삼천만 원씩 나가는 거 아니었습니까?
아, 머리가. <laughs> 그때는 천만 원 모으는데도 며칠 걸렸. 어, 으, 머리가.
어? 아, 씨발, 딸깍 하면은 몇십억씩 나타났었는데. 갖고 싶은 차, 갖고 싶은 집, 가지려면 다 가질 수 있었어. 주고 싶어? 그럼 난 줄 수 있었어.
으, 머리가.
그런 삶이 있었다고. 라는 제목의 소설 추천 좀.
어.
벌써 왔다고?
아, 아, 벌써, 에.
아, 혼돈이 아야시.
아, 잘해서요.
야식을 뭘 시킬?
오른쪽 그 시마이.
아이, 왼쪽 그도 고시마이.
시동 걸어놓겠습니다.
뭐 하는 거야, 이게. 이럴 거면 그냥 공사판에 가. <laughs> 뭐하러 가고 이거 하고 있어.
개빠크스크. 어. 혼돈이 빠크스크.
아,
방금 하차부터 탑승까지 칠십칠 초 걸렸다고 합니다. <laughs>
이동 그 시간이 훨씬 길다 です.
오랜만이다.
노정상 여자들이랑 일만 하니 행복하냐 ですか?
얘네들 일을 너무 못해. 내가 일을 너무 많이 하고 있어 지금.
이게 무슨 소리야?
모르겠어. 풀타임 컷이 안 돼.
아니 진, 진심 같다 ですね.
진심이다.
아니 그 노정
팔, 팔 분 정도인 것 같아요. 팔 분.
팔 분?
노정상 아까 후회한다 하고 들었어 들었다 です.
누가요?
그 도정상이랑 같이 일하는 <laughs> 효율이 너무
아.
저도 좀 걱정이에요.
안 나온다 です.
형님 누님들 없이 건설 작업할 생각하니까 좀 막막하네요.
그죠.
다들 레미콘까지 갖고 온다 です. 아직 팁을 모르는 것 같다 です.
아, 이거 말해주면 안 돼요, 이거.
응, はいはい.
そんなバカなバカ野郎です.
아유, 채씨 아저씨 우리, 운이 좋으셨네.
아, 고맙습니다.
응, はいはいはい.
고봉이 형, 인생은 타이밍이에요.
예. 예, 인생은 타이밍 맞습니다.
오! 응.
어쩌다 보니 자꾸 이렇게 우연히 이 필연을 만드네요.
아야, 안 비키면.
고맙습니다.
어느 정도 오면은 어떤 작업이 기다리고 있는지 좀 알 것 같아요.
응. 레미콘 그 벽. 오케이. 私のポジション 초크.
しまい아, しまいしま
아, 잘하시네.
끝났어, 끝났어.
いしまい.
빠르구만, 빨라.
이거 진짜 대기 한 삼 분 나왔다.
존나 빨라. <laughs> 진짜 존나 빨라.
<laughs> 어, 이거 보니까 진짜 빨랐다.
칠십삼 초 컷 나왔다 です.
아까 칠십칠 초 아니었어?
어, 칠십삼.
최고 기록 쟁신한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아, 좋다, 좋아. 이거 지금 이 콩밥특별시에서 저희가 공사 뺏기한 것 같은데요?
음. 너무 많아졌다 です.
이래서 총이 필요해.
에? 에?
하나만 해준다고?
에? 근데 딱지도 흥정이 되는 거였냐 ですか?
아, 그런 것 같다 됐어.
앞에, 앞에 분 경찰이면 꼰질일까요?
어, 좋다 です.
어, 경찰관님!
아, 경찰 先生.
예.
저기 뒤쪽에 다른 경찰관분들 그 흥정하고 있더라고요.
응.
그 돈, 돈을 개인 계좌로 받는 것 같아요.
예?
응.
뭐라고요?
여자 경찰이었다 です.
신호위반 역주행으로 이십만 원 받아야 되는데 십만 원만 받겠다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어어어, 아, 에? 저기 신호위반.
아니, 씨, 우리 거 뽑으러 가는 거야 지금?
<laughs> 어, 형님.
아니, 미치겠다. 아니, 버거상. 버거상.
어, 고생하세요. 예.
바로 한 번 더 박아버린. 신호위반.
버거상 大丈夫?
아, 바로 들어갔어요.
<laughs> 아, 미안해요. 제가 웃는 게 좀 너무 경박하죠.
아, 大丈夫大丈夫.
<laughs>
잘났네 진짜.
아주 염병을 하는구나, 염병을 형. 아주 다 때려 부셔라 그냥.
이거 이거 차 지랄을 난다 です. 이거 차, 에, 차 하늘을 난다 です 이거.
심하이.
아, 버거, 버거 형님.
예. 왜요, 왜요?
피, 피곤한 일 없으시죠?
아니요, 그냥 주차한 건데, 그냥.
<laughs>
아, 주차한 건데 사람들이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더라고.
아, 진짜 멋있으십니다, 버거 형님.
예. 오는 길에 그, 아까 차 타고 있던 사람들이 단체로 막 뭐라고 하더라고. 갈 거면 가고 말 거면 말고 뭐라고 궁시렁궁시렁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지친다.
그러면 노래, 노래 다 같이 불러볼까요?
아이씨. 아, 노래 하나 할까 ですか?
제가 연습생 시절에 연습했던 곡 불러드릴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와 나의 입술이 점점 온몸에 전율이 와.
はい. すごい.
이제 너와 내가 써내려갈 스토리.
はい. はいはい.
이제 부끄러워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아, 오. 어, 에.
아니 운전 좀 제대로 합시다.
조심해 조심해. 아 すいません. はい.
같이도 되는데 겹치면 이게 없어지는 것 같은데?
아 겹치면 안 된다 です. 동시에 하면은 안 된다 です. 버그 걸린다 です.
어, 여기 뭐 니혼진 있어요?
아 한국 사람입니다.
こんにちは.
아니 한국 사람.
같이 하면 안 된다고요?
아, 한국 사람이에요?
はい.
나 지금 목소리만 듣고 약간 일본 지하철 탄 줄 알았네.
한국 사람 です. 韓国人.はい.はいしまいしまいしまい.
오케이.
윤성.
자, 탑승.
아니 우리가 지금 한 명이 일을 너무 늦게 했어.
<laughs> 저게 다 우리보다 느리네.
자, 이제 여기서 또 채워야지.
아휴 힘들다. <laughs> 진짜. 아우 지치네. 아.
너와 나의 입술이 점점 느껴지는 이 순간 속에 뜨거운 공기.
그 발라드로 좀 부탁해, 김반장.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
아 선곡이 아주 좋다 ですね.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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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거상!
먹어게, 먹어게, 먹어게.
버거상! 버거상, 버거상, 大丈夫?
아, 갑자기 손이 손잡이를 열었네. 예,
마사카 아이돌 です.
그 좋아하는 노래 그 Way Back Home 나 좋아하는 노래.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에게 진 걸.
아, 아 버거상! 버거상! 버거상 大丈夫?
아, 예, 괜찮아요. 아, 자꾸 습관적으로 문을 여네.
자꾸만 습관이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지고 먼저 가세요. 나 뛰어갈게요.
아, 버거상! 버거상!
먹어게, 먹어게.
버거상!
아, 김반장 그 슬프고 애절한 거 있잖아. 그런 걸로 다 하나 해줘봐.
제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달해주는 아이돌이라서 슬픈 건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번에 그 새로 나온 거 있던데.
아니?
되게 희망찬 노래. 점과 선과 면이었나?
아, 에!
아, 승인이 먼저.
아, 형님 먼저.
아, 죽었다. 꼬봉상 죽었냐 ですか?
아, 잠깐만, 죽었는데?
아니 맷집이 왜 이렇게 약하냐 です.
갑자기 저를 <laughs> 승인이라 불러가지고 <laughs> 저도 모르게
뒤에서 조질라고.
꼬봉상 여기 있으라 です. 우리 또 올 거다 です.
다녀와라 です.
오케이.
어, 어 대구 대구 가자. 어, 대구 가자, 대구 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선생님 안쪽에 안쪽에 안쪽에.
다음에 써주시면 안 돼요.
오케이 이거.
아 조심 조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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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꼬봉상 타! 차 타! 차 타! 차 타라 차 타!
아유, 저 아저씨 뭐예요, 저기서.
아, 그 미래, 미래 이야기 중에 미래 이야기.
아, 아, 아 미래 미라이 미라이 어.
어. 어. 그 진로 선택이죠, 진로 선택.
에이 버려 버려 버려.
그냥 가죠.
아 버려 버려.
네, 코프상, 윤상상, 아, 私たちがちょっと 어, 논의를 해야 될 것이 있다 です.
はい.
어, 아까 봤던 야니키라는 그 초록대가리, 아, 그 친구가 그 동아리를 하나 만들고 싶어 한다 です.
동아리 ですか 갱 ですか?
깽이라고는 하는데 내가 봤을 때 총 못 쏜다 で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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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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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아, 아, 건 동아리.
저기 뭐야, 코프상과 윤성이의 그 의견수가 ちょっと 필요하다 です.
응.
아, because 私たちは 가족.
우리, 우리, 우리의 돈이 필요한 거냐 ですか 우리가 필요한 거냐 ですか?
아, 니들이 필요하다 です.
에?
근데 전 정말 고민돼요. 아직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이곳에 온 지 단 일 일, 일 일도 안 됐어서.
음.
어쨌든 뭐 제안은 제안이니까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거지 뭐.
그럼요.
私근데 혼돈이 고민 중이라 하루 정도는 시간이 필요하다 です.
私도
本当に.
그럼요, 그럼요.
어, 와, 私도 프레이야가 처음이라 です.
응.
버거 형은 사실 꿈이 있는 형이라.
버거쿤에게도 어, 전달을 해야 되겠어.
음, 버거 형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닉네임 변경권을 줄게.
<laughs>
음.
모르겠고 씨발 대가리 존나 아프다 です.
뭐 이런 걸로 아프기에는 뭐 지금 행복한 고민 아닌가?
아니
이 정도면은 뭐, 뭐 남북이 싸우는 것도 아니고.
에? 에, 윤석! <laughs> 무슨 소리를!
윤성군 무슨 소리
자꾸 이상한 소리.
아니, 우리, 우리나라 남북 아직 전쟁 중이니까.
무슨 소리를.
아, 아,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
그 말이죠.
어, 어. 어, そう.
다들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까지 야가다 차은우 김윤성이었습니다.
야가다 차은우. 私はヤガダコフ。
야가다 신동 이순재 제 고봉이올시다. 줄여서 야동순재.
응. おやすみ.
おやすみ。また明日。
おやすみお疲れ様です。
また明日。またね。
さよなら、また明日。
さよなら。
お疲れ様です。